안녕하십니까, 팔공산 조경과구들장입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예초기 사용하는 시즌이 왔습니다. 오늘 본격적으로 오늘부터 한번 어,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 어, 꼬마대장에서 나온 신형 예초기 날 줄통을 가지고 사용해 가지고 하는데, 여기는 땅이 오늘은 좀 풀이 부드럽기 때문에 아, 이제 이렇게 줄날을 두 줄을 걸어가 합니다. 그리고 좀 더 한 줄을 걸어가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차이가 있는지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보시죠. 잔디 깎는 거는 그 잡초 깎는 거하고 좀 다릅니다. 잡초 깎는 거는 그냥 휙휙 지나가면 되지만, 잔디 깎기는 어, 위에서 위에 빌 때는 그냥 비면 되지만, 잔디 사이에 있는 것들을 어느 정도 털어줘야, 아, 이게 약을 치면 약효도 좋고요. 그런데 이걸 갖다가 지금 깎는 거는 위에만 툭 털어, 위에만 비고 나갑니다. 휙휙 보이시죠? 그런데 좀 이따는 제가, 아, 하나하나 사이에 있는 거를 전부 다 털어내는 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거하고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보시면 됩니다. 음, 제가 이렇게 알피엠을 백 퍼센트 수준으로 놓고 천천히 나가는 게 보이시죠? 알피엠 백 퍼센트 상태라면 잡물이나 잔돌들이 삼십 미터 이상 날아가지고 차량이나 사람을 다치게 수 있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환경에서 작업이라면 차량들이 오는지 사람들이 오는지 눈치껏 확인하고, 어, 가까이 오면은, 어, 지나갈 때까지 작업을 멈추는 게 최선입니다. 그렇지 않고 어떻게 하더라도 세게 놓을 수밖에 없어요. 여기는. 그렇지 않으면은, 어, 잔디를 깎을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어, 반드시 차량 쪽을 보면서 차량이 오면은 작업을 정지하는 요런, 어, 숙달을, 요런 연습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에, 꼬마 대장에서 새로 나온 제품인데요. 요거는 요래 됐을 경우에 요 위에 잘 딸죠. 딸게 되면 글자가 안 보입니다. 그래가지고 요거는, 예, 구형이고 신형 되면은 여기에 표시를 딱 해놨습니다. 그럼 모양이 다르게 해가지고, 어, 사람들이 딸더라도 확인해 볼 수 있게, 요건 지금 모양이 똑같잖아요. 확인할 수 있게 요렇게 딱 맞춰 가지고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어, 개-, 개선된 게 지금 나와 있습니다. 앞으로는 이제 개선된 걸로 보내줄 거고요. 어, 여기 다른 일반 국산 제품보다 더 강한 겁니다. 그래가지고 눈으로 딱 보면 보이시죠? 반들반들하죠? 요런 거는 이제 카지 엔씨 백에 쓰는 거, 그런 아주 강한 그 플라스틱을 적용했고요. 그리고 뒤에는 요렇게 한 삼 밀리미터 정도 드러나 가지고, 만약에, 어, 여기서, 어, 기아뭉치에 구리스 주입을 자주 안 해가지고 이, 이 열을 많이 받는 게 있거든요. 그거는 백오십 도, 이백 도씩 받는데, 그렇게 되면은 여기서 이제 공기 구멍이 있어가 조금 더, 어, 낫지 않을까. 요래 가지고 요 진짜 아이디어가 많이 붙어 있습니다. 음, 그리고 요거는 이제 같이 파는 건데, 예, 요게 그, 에, 꼬마대장의 신개발품입니다. 요번에, 어, 그, 어, 우리나라 그 뭐, 뭐죠? 그거 안전성 그, 어, 검증해 주는데 인증을 받았습니다. 받아가지고 같이 파는데, 어, 요거는 예, 카지 엔씨백 같은 경우는 요거하고 비슷한데 이만 육천 원 정도 합니다. 근데 요거는 만 오천 원에 판매하고 있는데 한번 써보시니까, 제가 써보니까 괜찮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하는 거고, 요거는 이제 삼천 원에 팔고 있는데, 요거는 어느 정도 어, 성능이냐 하면은 대구에서 요 열처리를 했는데, 요게 이 강도가 어, 부산알 어, 칠천 원, 팔천 원 하잖아요. 그거하고 거의 성능이 비슷하면서 가격은 어, 삼천 원으로 요번에 내놓은 겁니다. 요 위에 보면은 저 전화번호 있죠. 여기 우리 집사람 전화번호인데, 어, 제가 돈을 많이 못 벌어다 주니까 집사람이 알바를 하고 싶다 해가 제가 요렇게 전화번호를 올려주는 겁니다. 제가 직접 그 일하는 모습을 보면서, 어, 잔디 깎는 거, 오늘은 잔디 깎는 걸 한번, 어, 제가 평소에 하는 그, 그리고 그 느낌 어떻게 깎는지 요런 거에 대해서, 어, 노하우를 한번, 어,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죠. 이거는 예, 갈퀴나물인데요. 굉장히 질깁니다. 이거하고 예, 저거하고 어, 크로바, 크로바하고는 굉장히 질기기 때문에 충분한 엔진 회전이 없으면 나가질 않습니다. 그래가지고 적당히 알피엠을 제 같은 경우는 하이로 올립니다. 하이로 올리고 천천히 나가는입니다. 천천히. 그러지 않으면 안 됩니다. 아, 여기는 자운형이거든요. 자운형이고, 그리고 요거는 개망초고, 그리고 요거는, 어, 갈퀴나물이고, 그리고 저쪽으로는 이제 저 크로바가 있는데요. 요런 것들은, 어, 좀 질기고 밀식되기 때문에 좀 칠 때 주의를 해가지고 충분히 회전력이 나오도록 그렇게 해야 됩니다. 예, 이렇게 수중옥 밴드 같은 게 감기거든요. 이거를 계속 갖고 다니면은 부하가 많이 먹어가지고 속도가 안 납니다. 그래가 이렇게 빼주는 겁니다. 이걸 보시면 백 퍼센트 다 똑같이 고르게 빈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어느 정도 팔십 퍼센트 정도 맞추고 비나가는 게 좋지, 그래야 효율적이고요. 그리고 이런 데는 털어준다 하거든요. 털어준다 하면 이런 데하고 이런 데 어떤 차이겠습니까? 이런 데는 다 틀리고 이건 덜 틀리죠. 요렇게 털어준다는 게임. 제가 좀 계속 하이를 놓고 치는데 천천히 한번 쳐보면은 이렇습니다. 어, 요런 데는 많이 없는 데고, 많이 있는 데는 조금 시간을 더 걸리고, 이게 예, 해보면은 이 감이 나옵니다. 지금은 알피엠을 하이로 놨기 때문에 손이 굉장히 힘들어요. 이게 이 비틀림이 굉장히 세거든요. 이럴 때는, 어, 어느 정도 체력이 있어야 이 일을 잘할 수가 있습니다.
자, 저 뒤에 빈 나무 보면 보이시죠? 쏙이 다 털렸잖아요. 이거를 너무 하이로 때리면은 예, 요 깎는 거 보이시면 알겠지만 어느 정도 속도를 유지하면서 나가는 게 좋아요. 그래야 깨끗, 깨끗하게 나가고, 그리고 요렇게 조금 많은 데는 좀 천천히 가고, 요렇게 하는 거를 이제 쏙을 턴다고 합니다. 요런 거는 쏙을 어느 정도 백 퍼센트 턴다고 생각하면 안 되고요. 백 퍼센트 털면 잔디도 상하고요. 어느 정도 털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왼쪽을 살짝 낮췄고 털어줄 때는 그걸 털어주면 됩니다. 어, 적은데 빨리 요거 지금 쏙을 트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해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 나갈 때는 지금은 여기가 굉장히 보이시죠? 쏙이 다 털, 대부분 털리잖아요. 요건 지금 쏙이 거의 털리는 겁니다. 쏙이 안 털리는 것들은 보면, 예, 색깔이가 비나 안 비나 별 차이가 없는데, 요거는 지금, 어, 잔디가 완전히 보이죠. 이게 그러다가 백 퍼센트 다 털 수는 없어요. 왜냐면은 백 퍼센트 다 털라고 자꾸 노력하다 보면 진도도 안 나가고 퀄리티가 떨어집니다. 이렇게 빨리빨리 휙휙 지나가거나 안 그러면 적당히 있다 지나가야, 아, 요게, 에, 안 쏙도 털리고 그리고, 어, 잔디가 상하지 않아요. 안 그러면 쏙 턴다고 너무 오래 들고 있으면 잔디가 다 상해요. 그래 안 됩니다. 잔디 상하는 게 아니고 잔디를 보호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깎는 거거든요. 요래 해놔놓고 제가, 어, 파란들을 치게 되면은, 아, 한 육 개월 정도 지나면 깔끔해집니다. 그때 다시 한번 찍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다 있는데 이렇게 잔디 사이에 걸 다 털어내려고 하면은, 그러니까 보통 빌 때는 십 회전이 필요하다면은, 만약 일 회배에 십 회전이 필요하다면은, 어, 털 때는 일 회배에 한 삼십 회전 정도 필요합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천천히 가는 거예요. 안 그러면 휙휙 지나가면 되는데. 자, 턴다 하는 게 뭐냐면은, 여기 같은 경우는 잔디하고 이 잡풀이 같이 섞였죠. 그런데 털게 되면 잔디 사이에 있던 잡풀들을 거의 털어냅니다. 털어내는 방법은, 예, 이렇게 놓고 어느 정도 시간을 둡니다. 두게 되면은 안쪽에 이렇게 다 털려 나옵니다. 한번 보시죠. 보셨죠? 이렇게 회전수가 충분하면 또 이렇게 감겼습니다. 이게 지주목 밴드인데요. 잘 감기, 이렇게 감기게 되면 회전이 덜 나와가지고 잘리는 게 퀄리티가 떨어지게 됩니다. 이게 그만큼 부하를 먹거든요. 줄날이 부하를 많이 먹듯이 똑같습니다. 이것도 부하를 많이 먹습니다. 이 털어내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여기는 아까처럼 그래 우거진 데가 아니기 때문에 적당히 쳐내면 됩니다. 아까처럼 우거진 데는 시간이 많이 걸렸거든요. 그런데 요거는 아까가 한 일 회배에 오십 회전이 필요했다면 지금은 일 회배에 한 사십이나 사십오 회전만 하면 되는 요런 데입니다. 갈퀴나물들이 좀 작잖아요. 아, 이렇게 우거졌는 데 같은 경우는 아까처럼 그렇게 하는 거다. 안에 넣어가지고 훅 흔들, 흔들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흔들게 되면은 이 줄날하고 칼날이 동시에 작동하기 때문에 큰 것들은 칼날로 밉니다. 그냥. 그렇기 때문에 줄날하고 칼날하고 동시에 밀기 때문에 확실히 어, 저기 하는 게 비는 게 다릅니다. 속도가 훨씬 빠릅니다. 자, 여기 한번 보시죠. 어때요? 거기 안쪽에 있는 것도 많이 틀리죠? 이 안쪽에 이렇게 털어내야 우리가 다음 약을 칠 거거든요. 오늘 약을 칠 거기 때문에 터는 겁니다. 자, 여기 털, 털어내는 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요렇게 이제 털어내는 게 보이시죠? 털어내는 거는 어, 요렇게 너무 빨리 안 진행하고 좀 천천히 진행. 요거는 지금 풀이 별로 없는 데는 좀 빨리 진행해야 됩니다. 요런 데는 어, 풀이 어, 별로 잡풀이 별로 없는 데고, 요렇게 잡풀이 좀 많은 데는 좀 천천히 조금 더 한, 어, 엔진 알피엠을 회전수를 갖다가 어, 넉넉하게 봐주는 게 좋습니다. 엔진 회전수가 보통 뭐 일 회비 하면은 오십 회 정도 회전이 필요하다면은 거기에 맞춰 가지고 해줘야지. 그렇지 않고 어, 이 더 짧거나 더 많아 뿌리면, 더, 더 적어 뿌리면은 이제 이 완전히 틀리질 않죠. 이렇게 안이 많이 복잡할 때는 그냥 이 바닥에 이, 이 줄통을 바닥에 대고 줄통을 바닥에 대고 그냥 한 두 바, 두세 바퀴 휙휙 흔들어, 흔들어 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말하자면 이거죠. 이렇게 흔들어 주는 거 속에 넣어 가지고. 자, 한번 보시죠. 자, 요런 데는 제가 어, 좀 많이 우거졌잖아요. 우거졌는데 안으로 가 흔드는 모양입니다. 한번 보시죠. 휙휙 지나면 요거는 뭐냐면은 어, 줄날하고 칼날이 동시에 비기 때문에 이렇게 작업 효율이 좋은 겁니다. 어, 그렇지 않고 이 줄날로만 치게 되면은 어, 회전수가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어, 저게 효율이 많이 떨어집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때요? 제가 안으로 확확 미니까 줄날이 걸리잖아요.
많이 우겨진 데를 이렇게 하고 다른 데는 그렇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
어, 요거는 제가 천천히 깎는 겁니다. 천천히 일부러 요렇게 보여주기 위해서. 요거를 제가 평소에는 하이를 놓고 하는데 요거는 하이를 안 하고 밑에 알피엠을 사십 퍼센트 정도 놓고 이렇게 깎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하이를 놔보면 이렇게 천천히 내가면 땅이 다 파이게 되겠죠.
예, 오늘의 예초기 꼬마대장 요거 사용하는 이야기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팔공산 조경과구들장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